가가리, 뭐해? 뭐하고 있어? 오, 우와, 불이 켜졌어. 오, 우와, 이해. 어, 이리 와. 어, 거기 서 있었는데 불이 켜졌어. 해요, 해요, 해요.
어, 어떻게 내려가지? 이렇게 해서 다리를 빼요.
생각나면 그대로 눈을 감고 잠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정정정정정정 정!
그러면 맛있는 메뉴가 꿈이 되어 날아가 날씨 카페 사장님에게
재밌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전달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내려가고 싶어.
이렇게 좋아해.
아유, 내려가고 싶어.
그럼 두 눈 꼭 감고 잘 생각해봐요.
이렇게 다리를
그리고 잘 자요.
<laughs> 이야,
저도 친구의 비밀 메뉴 얘기 들으러 두 눈 감고
어, 한 번 더?
올라가고 싶어.
살포시 꿈나라로 갈게요.
올라가면 다리를 쫙, 으짜, 쫙 올라가봐.
아직 높아. 아이고, 저, 어우, 잘 잡아줘.
옳지, 옳지, 옳지. 내려갈 땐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뒤로 돌아와서 이렇게 해서 슈.
어디에요? 바람 쐬러 왔어요.
소금을 해야지. 너는 아직 안 돼.
우와, 어디가 리야?
와, 신발 신고, 와.
우와, <laughs> 발, 뭐지?
너무 끌리는 거 아니야, 다리가?
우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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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영차.
<laughs> 세상과 싸우는 중이야. <laughs> 중력과 싸우는 중.
<laughs>
옳지. 아이고, 잘했어요.
어이구, 잘하네.
옳지. 옳지.
아, 조심해. 맛있어. 어휴.
맛있어.
어이구, 어이구. 한번 먹어보세요. 음, 이게. 아. <laughs> 너무 셔. 어, 근데 새콤달콤하지? 맛있지? 재밌지? 음, 냠냠냠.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아야, 재밌어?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아이자.
어지럽다. 자, 이제 앞으로 가볼까?
응. 너 졸리지?
아니.
졸려. 눈이 약간 졸려, 그치?
아.
떡볶 먹을 거야. 우와. 야,
그래요. 노. 어느 거예요? 엄마 거잖아. 다 하리 거야.
이게 뭐게? 응, 이게 뭐게? 강아리 이게 뭐게? 맛있겠지? 하리는 아직 못 먹지. 하리야, 보 재밌어? 재밌어? 우와. 오. <laughs> 일어나서 놀고 있었어. 울지도 않고, 응? 우리 공주 울지도 않고 놀고 있었어. 다 컸네. 우리 아리 다 컸어. 그치? 응. 응, 일어났어. 응, 안녕. 하리 안녕 해줘.
응? <laughs> 몰라? 안녕 안 해? 안녕 안 해줄 거야? 잘 잤나봐 완전. 베개, 베개 차고 났어. 하리 안녕? 하리 안녕. 하리 안녕. 강하리 안녕. <laughs> 안녕. 하리 안녕. 하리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아유, 고마워요. 사랑해요. 하리 사랑해요.
아, 이거 뭐야?
마이크인데요. 보면 마이크 어때? 어? 마이크? 아, 마이크를 지금 시선이 갔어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연필입니다. 보미야, 연필! 연필! 어? 오, 좋아요. 관심을 갖는 게 지금 좋은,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신호입니다.
우와. 어지러워. 음, 맛있어, 하리야? 음.
아, 박수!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어디예요? 토끼씨 화났어요? 으이? 저 꼬꼬슈.
<laughs> 좋아. 아이 좋아. 예, 오 예.
하리야, 왜 그래?
<laughs> 너무 좋아. 오 예.
아, <laughs> 뭐가 좋아?
<laughs> 아, 그건가? 오렌지 게임. 어, 오렌지 뭔지 알지?
그게 뭐야?
그 오렌지 게임.